지난주에 테슬라와 함께 실적 발표를 했었죠. 구글의 모 회사 알파벳이 장 마감 직후에 실적 발표에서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백억 달러, 약 천사백 원으로 계산해서 약 십사조를 추가 투자해서 올해 총 팔백오십억 달러, 칠백오십억 달러에서 백억 달러를 더 추가를 해서 팔백오십억 달러, 약 백이십조에 가까운 돈을 투자할 것이라고 밝혔어요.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최근에 가장 뜨거운 기업이죠. 인공지능 혁명의 심장이라고 불립니다. 엔비디아의 주가가 백칠십삼 달러를 넘어서면서 사상 최고가를 계속 경신 중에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왜 이렇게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고 과연 십조 달러 클럽에 가입할 수 있을지, 그러면 지금보다도 두 배 이상이죠. 지금 사조 달러 조금 넘었으니까. 그리고 투자자로서 우리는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AI 혁명의 심장, 올해의 주식, 심지어 미래를 지배할 기업이라는 수식어까지 붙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는 단순한 기술 트렌드가 아닙니다. 에이아이는 단순한 기술 트렌드를 넘어서 우리 삶의 모든 방면을 바꾸는 거대한 혁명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AI 혁명의 최전선에 바로 엔비디아가 있는 겁니다. 거대 기술 기업들이 에이아이에 수천억 달러를 쏟아붓고 있는 이 시점에서 엔비디아는 이 막대한 투자에 가장 큰 수혜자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거대 기술 기업들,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메타 이런 대기업들이 에이아이에 수천억 달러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 돈들이 다 어디로 가겠습니까? 바로 엔비디아의 칩, 지피유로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엔비디아의 미래 성장의 가장 큰 동력은 역시 데이터 센터, 즉 AI 칩 시장에서의 압도적인 지배력입니다. 골드만삭스가 예측한 이천삼십 년 칠조 달러 규모의 생성 AI 시장은 엔비디아에게 앞으로 거대한 성장판이 될 것입니다. 엔비디아가 천구백구십구 년 그래픽 처리 장치 지피유를 발명했을 당시 주된 목적은 비디오 게임의 사실적인 그래픽 구현이었는데, 하지만 이 지피유의 핵심 기술인 병렬 처리가 AI 시대에 기가 막히게 맞아떨어진 것입니다. 수많은 수학적 계산을 동시에 빠르게 처리하는 지피유의 이 능력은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을 하고 복잡한 AI 모델을 실행을 하는데 필수적인 연산 능력을 제공합니다.
에이아이가 뭘 하죠? 수많은 데이터를 빠르게 계산하고 거기서 패턴을 찾고 답을 내놓습니다. 이 모든 걸 지피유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거예요. 엔비디아의 지피유는 AI 산업의 이제는 표준이 되었습니다. 결국 엔비디아의 지피유는 AI 모델 학습, 이 실행의 업계 표준으로 이미 자리매김했고 AI 기술이 발전할수록 엔비디아의 칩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사막 한가운데서 금을 캐려는 모든 사람들에게 곡괭이를 독점 공급하는 회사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의 엔비디아 실적을 보면 그야말로 경이롭습니다. 지난 십 년간 매출 성장이 삼천칠백이십 퍼센트 급증했어요. 십 년간이면 뭐 한 세 배, 네 배? 그러면 상당한 성공인데 이거는 삼천칠백이십 퍼센트. 상상하기 어려운 성장률이에요. 십 년간의 매출 성장, 그리고 십 년간의 순이익 성장은 칠만 이천, 칠만 이천백십 퍼센트. 어마어마하죠? 매출 성장의 거의 이십 배예요. 매출 성장 삼천칠백이십 퍼센트. 그런데 순이익 성장은 칠만 이천백십 퍼센트. 기업이 이 정도의 이익 성장을 기록하는 것은 그동안의 전례를 찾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또 지난 십 년간의 투자자 입장에서 주가 상승 무려 삼만 사천이백칠십 퍼센트 급등했어요. 이쯤 되면 급등이라는 표현 모자르죠? 폭등입니다. 십 년 동안에 보통 한 다섯 배, 그러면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성공이죠. 삼만 사천이백칠십 퍼센트. 이 모든 것이 에이아이의 잠재력에 대한 기대감과 엔비디아의 압도적인 실적이 합쳐진 결과예요. 최근의 실적만 봐도 그 성장세는 꺾일 줄을 모릅니다. 이천이십육 회계연도 일 분기, 그러면 이십오 년 사월 이십칠일 마감이에요. 지금 이십오 년도인데 이천이십육 회계연도 일 분기예요. 제가 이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사월 이십칠일 마감한 거 매출 사백사십억 달러, 사상 최대. 전년 동기 대비 육십구 퍼센트, 전분기 대비 십이 퍼센트 급증한 거예요. 또 이피에스 조정 주당 순이익 영 점 팔일 달러, 삼십삼 퍼센트 상승. 이러한 폭발적인 성장의 핵심은 바로 데이터 센터 부분입니다. AI 모델 학습과 클라우드 컴퓨팅에 사용되는 칩 수요가 폭증을 하면서 데이터 센터 부분 매출이 무려 칠십삼 퍼센트 급증해서 삼백구십억 달러를 기록했어요. 엔비디아가 AI 시대를 위한 인프라 구축의 핵심 공급자임을 다시 한번 증명한 셈입니다.
엔비디아가 이천이십육 회계연도 일 분기라고 말씀드리는데 왜 마감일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칠일 일 분기일까요? 우리가 흔히 아는 달력 연도와 달라서 헷갈릴 수가 있는 거예요. 기업들은 재무 성과, 이 보고와 또 세금 정산 이것을 위해서 자신들만의 십이 개월 기간인 회계 연도를 설정합니다. 달력 연도가 있고 회계 연도. 엔비디아의 회계 연도 설정은 엔비디아는 매년 일월 마지막 일요일을 회계 연도의 종료일로 잡고 있어요. 해당 종료일이 속한 해를 기준으로 회계 연도를 명명합니다. 그러니까 내년 일월 마지막 일요일 회계연도 종료, 그게 이천이십육 년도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회계연도 이천이십오 일월 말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육 년 일월 말에 끝나는 십이 개월을 의미하는 게 이십육 회계연도예요. 따라서 이천이십육 회계연도 일 분기, 그것은 이십오 년 일월 말부터 이십오 년 사월 말까지의 기간이 되는 겁니다. 기업들이 이렇게 회계 연도를 다르게 설정을 하는 이유는 주로 사업의 특성을 반영하기 위해서예요. 예를 들어서 크리스마스 판매가 중요한 소매 업체들 보면 성수기가 끝난 일월 말이나 이월 초에 회계 연도를 마감하고 한 사업 사이클의 성과를 명확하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엔비디아 가장 흥미로운 질문이에요. 과연 엔비디아가 시가총액 십조 달러 클럽에 가입할 수 있을까? 현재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이 사조 이천삼백억 달러, 현재 세계 일 등입니다. 근데 십조 달러? 꼭 엔비디아가 먼저 간다고 보장할 수는 없는 거예요. 앞으로 몇 년 후에 어떤 종목이 어떤 기업이 십조 달러가 될지 다 뭐 당연히 알 수가 없죠. 지금으로서는 AI 시대니까 가장 가능성이 큰 엔비디아를 볼 수 있어요. 십조 달러가 되려면 주가가 두 배 이상 올라야 돼요. 약 백삼십육 퍼센트 더 상승을 해야 합니다. 골드만삭스의 AI 시장 전망을 보면 골드만삭스 리서치는 생성 AI 시장 규모가 이천삼십 년까지 무려 칠조 달러에 달할 것으로 추산합니다. 그러면 거의 일경이죠. 칠조, 칠십조, 칠백조, 칠천조. 거기다가 어, 천사백이니까 일 점 사 곱하면 거의 일경에 가까워요. 생성 AI 시장만. 엔비디아가 이 거대한 시장에서 핵심 프로세서 공급자 역할을 독점적으로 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보면 그 성장 잠재력은 엄청납니다. 매출 성장 전망이 월가에서는 엔비디아가 이천이십육 회계연도에 약 이천억 달러의 매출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주가 매출 비율이 현재 이십일 정도로 유지가 된다고 가정할 때 십조 달러 시가총액을 위해서는 매년 약 사천칠백오십억 달러의 매출을 늘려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앞으로 오 년간 연간 매출 성장률 예상을 보면 이십이 점 삼 퍼센트가 나와요. 월가는 엔비디아가 향후 오 년간 연간 이십이 점 삼 퍼센트라는 높은 매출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요. 만약 이러한 성장률을 달성을 한다면 이르면 이천삼십 년에는 시가총액 십조 달러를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는 낙관적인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엄청난 잠재 수익에는 높은 변동성이라는 걸림돌이 항상 수반됩니다. 이것은 꼭 엔비디아뿐만이 아니죠. 엔비디아 주가는 올해 이미 여러 차례 급격한 변동을 보여주었듯이 시장 환경 변화나 매출 둔화 가능성에 따라서 주가가 크게 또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이 기술주는 변동성이 큽니다. 현재 엔비디아의 주가는 내년 예상 수익의 약 삼십 배에 거래되고 있는데 이것은 AI 혁명의 중심에 있는 회사치고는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분석하는 시각이에요. 결론적으로 엔비디아가 십조 달러 이 클럽에 가입할 잠재력은 충분하다고 봅니다. 하지만 이러한 수익에 참여를 하려는 투자자들은 단기적인 이 등락 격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전망을 가지고 기다릴 수 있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항상 강조하죠. 주식투자. 이것은 오랜 인내심이 필요한 거예요. 이런 인내심을 가진 투자자들에게는 이 세대에 한 번뿐인 정말 절호의 기회에 결실이 찾아올지도 모르는 것입니다.